먹이 강급할 때도 좀, 예, 좀 끈적한 그 침 때문에 가래처럼 이렇게 흐른다고 했잖아요. 밥을 강급하면. 예, 그 양이 좀 오늘 많았어요. 그러니까 오늘 새벽부터 해가지고 금자 컨디션이 오늘만 그럴지 계속 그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약을 끊고 있어갖고 스테로이드. 그래도 엄마가 주는 밥 잘 먹고. <laughs> 우리 금자 행복합니다. 뽀그리네님 안녕하세요. 뽀그 오늘 발음이 세네요. 아, 예. <laughs> 오늘 좀 늦었어요. 한숨 자느라고. 아우, 안 자고는 못 나갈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배 만지다 보면 이제 비 와요. <laughs> 비 와요. 죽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잘 때도 더웠는데, 예, 비 와요. 아이, 귀여워. 어떻게 저렇게 귀여울까. 사느라 고생한 우리 금자 이제 남은 생을 좀 편하게. 아유, 비 안 오나 봐요, 대구는. 살짝 덥고 시원해요. <laughs> 살짝 더운데 어떻게 시원할 수가 있지? 에이씨, <laughs> 그 거짓말. 아, 네, 이지엔드님이 게시글에 올려놨는데 톰이랑, 예, 반야 옷 해줬어요. 토미, 한글로 톰이라고 써져 있어요. 토미 그림도 있고, 반야도 보면 반야라고 하고 시추. <laughs> 아, 수다쟁이 왜? 왜?
수다쟁이 오늘 수다 터졌네 또. 짱이당 짱입니다. <laughs> 엄마는 비싼 옷 못 해줘요. 제 옷도 그렇고 애들 10,000원대 맨날. 유자야, 유자 요거 쿨매트 더울까봐. 음. 유자야, <laughs> 유자야, <laughs> 유자야. 제 이렇게 손 빼면요 싫어해요. 자기 계속 만지라고. <laughs> 그 이상한 소린 뭐야? 응? 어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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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이상한 소리 뭐야, 유자야? 유자 오늘 똥 안 쌌어요. 1일 1똥 하다가 <laughs> 갑자기 똥을 안 싸서 좀 서운함? <laughs> 음, 음. <laughs>